오레가노 왕왕왕왕 왕왕왕왕
쩝쩝이 안녕, 얌얌이에요. 오늘의 메뉴 본메로우. 여기는 소고기 기름에다가 묻혀가지고 오븐에다가 부은 파리트 바게트. 요거는 bread. 그리고 샐러드. 소스 바른 거랑 소금 뿌린 거, 그리고 여기는 토치로 살짝 구웠어요. 잘 먹겠습니다. 엄청 고소해. 음. 맛있다. 고기. 음. 빵. 와. 올려.
와, 대박. 너무 맛있다. 와, 여기 본메로우가 엄청 살이 많아요. 고기가. 기름. 와. 음. 음. 이거는 별로다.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여기 고기 많아요. 와. <laughs> 아우. 오늘 먹어보니까 정말 먹을 게 많았어요. 그리고 세 개 정도까지는 먹을만 했는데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살짝 느끼해가지고 힘든 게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 바게트 빵이랑 같이 드시면 최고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